안녕하세요, 루나입니다. 제가 오늘은 카라멜 타르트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출처는 윤청월, 아, 하열사님 님이, 하열사님이고요. 제가 왜 오랜만에 찾아왔냐면 휴가 때문에, 그, 휴가 때문에도 있었고 요즘 만들 게 없어서 그랬는데 오늘은 카라멜 타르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은 추가될 수 있습니다. 오랜만에 본 천사점토죠? 준비물은 엔젤클레이, 엔젤클레이 천사점토와 목공풀, 미니 지퍼백, 단면도, 단면도 요 날 부분과 요 뒷부분을 사용할 거예요. 저는 이거 딸기 토핑 준비했어요. 기역자 핀셋 대신에 산적꽂이나 뭐 이쑤시개 상관없고요. 물감은 브라운, 옐로우 오커 색상입니다. 추가될 수 있어요, 준비물은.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일단은 천사점토에다가 옐로우 오커 색상을 조색을 해주시는데요. 어, 오랜만에 만져보니까 되게 부드럽다. 저는 예전에 된 게 있거든요. 하지만 이건 너무 작아요. 그래서 조금 천사점토를 추가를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되겠지? 좀 크게 안 할 건데 좀 맞나? 이 정도로 만들겠습니다. 그러면은 옐로우 오커 색상으로 조색을 해주세요. 아, 그리고 여기서 추가 준비물 도트봉 준비해주세요. 도트봉을 사용할 게 아니고 이 뒷면을 사용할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조색을 해주고 왔고요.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세요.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셨으면은 조금만 이렇게 눌러주세요. 천사점토라 보니까 이렇게 갈라짐은 어쩔 수 없답니다. 이때 스프레이를 사용해서 갈라짐을 방지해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저는 그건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가 되었으면은 이제 이 단면도 뒷부분을 사용할 건데요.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간격은 상관없어요. 근데 일정하면 좋겠죠? 최대한 일정하게 하려고 노력하는데 안 돼요, 잘. 잘 안 돼가지고. <laughs> 어쨌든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이게 끝이 아니라 도트봉 뒷면으로 눌러줄게요. 이렇게 작게 될 순 없죠. 이렇게 끝을 눌러가면서 도트봉으로 자리를 잡아주세요. 이렇게 되었으면 타르트판 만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타르트판 끝이고요. 이 타르트판 원래 굳혀야 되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어, 굳힐 수는 없어요. 지금 영상에 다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이제 아무것도 섞지 않은 천사점토를 준비하셔서요. 이 정도면 되겠나? 이렇게 산 모양처럼 만들어주세요. 너무 이렇게 뾰족하진 않게 산 모양으로 만들어주시고요.
지금 수분기가 남아있는 상태여서 어, 물, 목공풀을 하지는 않아도 돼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네, 천사 점토는 이 정도면은 충분은 할 것 같어요. 같아요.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여기 이렇게 빈틈이 없게끔 이렇게 틈새 없게 눌러주세요. 너무 꽉 누르시면 타르트판이 망가지니까 어, 그 점은 좀 주의하시면서 해주세요. 이때 또 도트봉이 사용되긴 하네요. 도트봉으로 사용을 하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근데 뭐 사용한 것 같지도 않고 이렇게 산처럼 모양을 만들어 주셨으면요. 이제 기역자 핀셋으로 생크림 표현을 해주실 건데요. 그냥 짤주에 짜서 어, 모양을 만들어 주셔도 돼요. 저는 근데 짤주가 있긴 있어요. 근데 그것보다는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여러분한테도 편할 테고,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핀셋으로 뜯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질감 표현을 다 해주고 왔습니다. 지금 영상으로는 되게 높아 보이는데 실제로는 아니에요. 높나? 많이? 이렇게 좀 밑으로 내리게 생크림을. 그리고 저 오늘 설빙 갑니다. 딸기빙수 먹고 올게요. <laughs> 너무 통통한가? 어쨌든 이렇게 되셨으면은요, 이거를 한쪽에 또 두시고요. 미니 지퍼백을 준비해주시고 목공풀을 짜주세요. 목공풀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는 것 같아요. 목공풀 대신에 플로머 세트를 들어있던 그 소스? 그것도 돼요. 왜 안 나오지? 으하. 네, 이렇게 짜주고 왔고요. 안간힘을 다시 짰어요. 그리고 이 황토색 물감. 이거 판에다 하셔도 되는데 이게 좀 더 판도 아끼고 좋은 것 같아요. 황토색 물감 소량과 황토색 물감이 이라면 브라운 색깔, 갈색 물감은 일이 되셔야 돼요. 카멜 너무 많은가? 어떡해. 황토색보다 많은 것 같아요. 일단은 섞어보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닫고요. 이 단면도 뒷면도 또 사용하죠. 좀 유용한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잘, 어, 위에 많이 가 있네. 이렇게 해서 손으로 막 이렇게 주물러주세요. 황토색이 확실히 좀 진하네요. 제가 원하는 색은 아니에요. 근데 진짜 그냥 황토색인데? 황토색이 많았나봐요. 위에가 다 쏠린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브라운 색깔 물감을 더 섞어줄게요. 제가 원하는 캄, 카라멜 색깔은 아니어가지고. 어머, 너무 많은가? 이렇게 밑으로 쭉 내려주신 다음에 또 만지작 만지작 해주세요. 이렇게 여러분이 원하는 색깔을 만들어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제가 원하는 카라멜 색깔을 만들어주고 왔는데요. 이거 만드실 때 팁이 있어요. 이거를 하기 전에 자신이 생각하는 양보다 좀 더 적게 연하게 해주시면 돼요. 왜냐면은 목공풀이 진해지니까. 이제 여기 끝부분을 잘라주시면 되는데요. 이 끝부분은 가위로 자르셔도 되고요. 조금 두껍게 할까요? 이 정도면 되겠지? 뭐, 좀 얇게. 어, 엄마야. 이럴 때 옆에 휴지가 있다면 좋은 게 좋은 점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휴지도 추가 어, 준비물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이걸로 이제 소스를 이렇게 해주세요. 힘 빼고 돌돌돌돌. 으, 떨려. 굉장히 떨리는 순간입니다. 으, 이제 이렇게 음, 이거는 망할 수도 있고 안 망할 수도 있는 그런 작업인 것 같네요. 어, 손이 뜨고 떨려가지고 이게 뭐라고 이렇게 떨리지? 됐다. 지금 굉장히 색깔이 좀 묘해요. 갈색인 것 같은, 갈색 아닌 갈색. 이때 말이 없는 점은 양해 부탁드려요. 저절로 말이 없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어휴, 떨려. 지금 이게 다 두껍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좀 두껍게 제작을 하고 있고요. 좀 딱 좀 일정한 것 같아요, 양이 되게. 오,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렇게 소스가 다 완성이 됐고요. 이 남은 거는 여러분들이 어, 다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어, 버리실 수도 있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의 자유인 것 같고요. 이렇게 완성이 되셨으면 이제 이 딸기 토핑을 올려, 얹어주실 건데요. 어머, 되게 떨린다. 이거 망가지면 안 되는데. 하고. 어, 엄마, 안 돼.
어머. 네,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잘 잡고 이렇게 소스를 좀 묻혀주세요. 딸기 끝부분에다가 소스를 좀 묻히시고 가운데다가 떡하니 얹어주시면 됩니다. 뭔가 좀 허전한 것 같아요. 많이 허전한데 떨어졌냐, 여기. 여기가 좀 허전한 것 같아요. 좀 이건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여기서 좀 허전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추가 준비물 또 하나 더, 더 생기게 되었네요. 나뭇잎 토핑을 얹어주시면 이쁠 것 같아요. 어머! 이제 토핑 소개 올렸었나? 토핑 소개를 했었나요? 했었겠죠. 제일 큰 게, 작은 게 이거밖에 없어요. 음, 너무 크다. 좀 어, 허전한 부분이 여기다가 붙일까요? 여기다가 붙일게요. 어차피 이거 지금 똑같으니까 좀 나뭇잎을 세워서 꽂아주세요. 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됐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완성입니다. 이렇게 카라멜 타르트가 완성이 되었고요. 정말 고단하고 고단한 카라멜 타르트 만들기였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마칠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빠이!